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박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슈는 위믹스 관한 이슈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위믹스 이슈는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께 큰 도움 내용이오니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위메이드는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위믹스 플레이를 글로벌 시장에 런칭했다고 밝혔습니다. 위믹스 플레이는 오픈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을 지향하는데 이용자는 암호화폐로 게임 관련 아이템을 구입하거나 엔에프티를 거래할 수 있으며 또한 게임에서 번 자산을 게임에 재투자하는 피앤이가 가능합니다. 위믹스 플레이는 편의성을 극대화했고 게임허브, 토큰 시가총액, 토큰 스왑, 경매, staking 프로그램 등 다양한 핵심 정보와 기능을 위믹스 플레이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이달 중 리플렉트 코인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리플렉트는 위믹스 플레이어에서 서비스하는 다양한 게임 중 리플렉트 얼라이언스에 포함된 여러 토큰들을 융합해 받을 수 있는 유틸리티 코인입니다. 위믹스 플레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게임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가장 핵심적인 유틸리티인데 위믹스 플레이는 오픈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보시면 위메이드 플레이가 자사 대표 지식재산권인 애니팡 포를 활용한 블록체인 게임 애니팡 매치를 연내 출시합니다. 이를 필두로 북미, 동남아 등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할 계획이며 애니팡 매치는 위메이드 플레이가 작년 십이월 위메이드에 인수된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즐기면서 버는 게임입니다. 삼십 일 출시 이 주년을 맞은 모바일 퍼즐 게임 애니팡 포가 핵심 아이피로 쓰이는데 애니팡 포의 일평균 사용자 수는 약 삼십만 명으로 위메이드 플레이가 서비스하는 게임 가운데 최상위권에 속하며 전작인 애니팡 투, 쓰리는 사용자 수는 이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 수준입니다. 여기서 애니팡 포는 빠른 속도감과 손맛, 신규 시스템 등이 특징인 모바일 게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 일 출시됐고 실시간 대전, 길드 컨텐츠, 소셜 공간 등 여러 즐길거리와 함께 삼천여 개의 퍼즐 단계가 제공됩니다. 사전 예약자 수 이백만 명을 기록했으며 삼 대 애플리케이션 장터에서 인기게임 일 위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위메이드 플레이 본사에서 애니팡 포 팀을 이끄는 이진혁 팀장은 애니팡 포를 주력 개발한 이현우 개발이사의 뒤를 이어 작년 일월 지휘봉을 잡은 인물입니다. 애니팡 포 내 낚시왕 보스전, 블록 쌓기, 펀치킹, 소셜 스퀘어 등 굵직한 서브 컨텐츠를 선보이는 한편 아이템 보상을 강화하면서 이용자가 더 재밌게 게임에 몰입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이어 이 팀장은 애니팡 포는 한국뿐 아니라 동남아와 북미를 타깃 지역으로 삼을 것이며 동남아의 경우 대규모 유저 풀을 확보하기 좋은 시장이다. 미국은 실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것이며 동남아에서 유저를 모으고 미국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전략을 세울 계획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애니팡은 유저별 적합한 아이템을 추천해주는 오퍼를 띄워주는데 이용 가격대도 추천해줍니다.
애니팡포는 전작에 비해 더욱 세분화된 고객 맞춤형 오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위믹스 플레이, 애니팡포 두 가지 이슈를 알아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보태서 말씀드려보면 위메이드가 완전히 개방된 서비스와 플랫폼을 중심으로 일 등 mainnet으로 성장시켜 나갈 것으로 보이며, 위믹스는 엔에프티로 인해서 정말 많은 수혜를 받고 위메이드라는 게임 회사 자체의 주식도 크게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위믹스는 게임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시장의 크기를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 같은 알트코인 암흑기 시기에 어디가 저점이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